콜럼버스가 신대륙을 개척하고 닐 암스트롱이 달에 첫 발을 내딘 것처럼 모두가 관심 없던 미래 성장 분야를 먼저 알아봄으로 엄청난 수익률을 자랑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돈나무, 투자의 여신 캐서린 우드입니다. 액티브 이티에프와 암호화폐 열풍의 선두주자가 된 그녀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오늘 시간 캐시우드의 경제 예측 비결과 그녀만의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밤늦게 보는 궁금한 이야기, 테슬라를 알아본 그녀, 캐시우드의 투자 전략. 캐서린 우드는 돈나무라는 애칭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자랑한 만큼 현금을 뜻하는 캐시와 그녀의 성 우드의 뜻을 합친 별명입니다. 그녀는 이천이십 년 블룸버그 최고의 주식 선정가로 유명세를 날리기 시작했는데 당연히 그 이유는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는 그녀의 통찰력에 있었죠. 캐시우드는 미국 서던 캘리포니아대에서 경제학을 졸업한 뒤 천구백구십팔 년 헤지펀드를 세워 펀드 매니저로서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만 해도 큰 주목을 받진 못했는데요. 이천십사 년 아크 이티에프를 내놓으면서부터 그녀의 전성기가 시작됩니다. 아크 인베스트를 창업하자마자 테슬라에 집중 투자했기 때문이죠. 지금이야 의심하지 않는 테슬라지만 믿습니다. 테맨. 당시만 해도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적을 때라 캐시우드의 테슬라 사랑은 시장의 주목을 한몸에 받았죠. 이천십팔 년 씨엔비씨 인터뷰에서 받은 질문에 우드는 답했습니다. 오 년 안에 사천 달러를 넘어설 것입니다. 하지만 진행자는 그녀를 비웃었고 시장의 반응도 비슷했죠. 당시 테슬라의 주가는 삼백 달러 박스권에 있었거든요. 하지만 인터뷰 이후 이천이십 년부터 테슬라 주가는 떡상을 달립니다. 주당 사천 달러를 돌파하며 삼 년 만에 캐시우드의 선견지명이 딱 들어맞았죠. 테슬라의 성공 가능성을 가장 먼저 알아본 펀드 매니저로 그녀의 회사 아크 인베스트의 가치도 급등합니다. 철이 없었죠. 돈나무를 몰라보고 비웃었다는 게. 아크 인베스트가 운용하는 이티에프 상품은 에이알케이케이 파괴적인 기술 혁신, 에이알케이더블유 차세대 소프트웨어 인터넷, 에이알케이지 유전자 편집 등 바이오 기술, 에이알케이큐 자율주행, 로봇, 에너지 저장, 쓰리디 프린팅, 우주 탐험, 에이알케이에프 핀테크 금융기술로 다섯 가지뿐이지만 이천이십 년 미국 이티에프 수익률을 살펴보면 일 위부터 오 위까지를 모두 독식하며 환상적 라인업을 자랑하죠. 또한 수익률이 최대 백팔십일 점 팔칠 퍼센트로 어마어마합니다. 얼마나 성장했는지 아시겠죠? 결국 이천십구 년 말 이노베이션 이티에프를 시작해 십팔억 달러를 만들었고 이 년 만에 이백삼십억 달러, 한화 약 이십칠조로 만들며 불과 이 년 만에 열 배 이상의 자산을 만드는 성과를 자랑했습니다. 아무도 관심 없었던 테슬라를 알아본 그녀만의 비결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시장 분석보다 융합, 미래적 핵심 기술 집중. 아크는 분야별로 시장 분석을 하기보다 여러 산업과 융합, 교차되어 있는 미래적 핵심 기술에 집중해 업종을 살펴본다고 밝혔습니다. 인공지능, 로봇공학, 유전공학과 같은 파괴적인 혁신에 관련된 기업들에 투자하는 것이죠.
이들의 공통점은 폭발적 단기 성장과 장기적 관련성이 있는 회사들입니다. 테슬라에 집중 투자한 이유도 테슬라가 단순 기술 회사가 아닌 자동차, 로봇, 에이아이가 결합된 복합적 혁신주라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둘째, 소셜미디어 적극 활용. 캐시우드는 뉴스레터, 유튜브, 팟캐스트를 통해 많은 사람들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깁니다. 투자 아이디어를 온라인에 게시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토론장을 만들므로써 집단의 의견을 수렴하는 것이죠. 역시 머리가 많아지면 뭐가 나온다니까? 셋째, 미래 전망 예측하기. 기술 비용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오 년 후의 시장 전망은 당연히 올해와 달라질 수 있겠죠. 캐시우드는 월간 세미나에서 모두 오 년 뒤의 미래는 생각하고 있지 않은 것 같다며 혁신 산업에 대한 머슬 메모리가 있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혁신 기술 테마를 쫓을 것이라 답했습니다. 과거 브렉시트, 코로나 등으로 변동성이 컸던 때를 비교하며 미래 전망을 내다본다고 밝혔죠. 캐시우드의 유명세는 테슬라뿐만이 아니죠. 가상화폐 모르면 간첩인 시대, 캐시우드는 비트코인에서도 돈 냄새를 맡았는데요. 아크 인베스트는 무려 일조 이상을 비트코인에 투자함으로 야수 본성을 내비쳤습니다. 우드는 올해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천삼십 년까지 백만 달러, 한화 약 십이억 원의 가치를 가질 것이란 예측을 했는데요. 첫째, 이천이십일 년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일조 달러를 돌파하며 글로벌 네트워크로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실제 이천이십일 년 비트코인의 누적 이체량은 사백육십삼 퍼센트가 증가했으며 연간 결제량은 비자의 결제량을 초과했죠. 둘째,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하는 등 기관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늘어 점차 시장의 규모가 커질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비트코인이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자산으로서 사용된다면 해외 송금 시에도 진행사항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질 수 있죠. 또한 해외 송금 시 수억 달러에 해당하는 송금 수수료를 낮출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닛 옐런 재무장관의 비트코인은 투기적이고 환경 친화적이지 못하다는 주장에 반박하며 금 채굴이나 은행 시스템을 유지하는 비용에 비해 비트코인 채굴에 소모되는 비용이 경제적이라 말했죠. 하지만 현재 코인판은 날벼락을 맞아 비트코인 가격이 삼만 달러 밑으로 추락했습니다. 난처한 상황에 놓였지만 캐시우드는 굴하지 않고 가상화폐 투자회사인 그레이스케일의 지분 백만 주를 매수하는 등 뚝심 있는 비트코인 외길 인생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행보에 워렌 버핏은 비트코인은 신기루다라고 말하고 레이달리오조차 내가 이 분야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한다라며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지만 혹시 모르죠. 테슬라처럼 이번에도 예측에 성공할 수 있으니까요. 캐시우드의 예측대로 비트코인 붐이 찾아올 날이 멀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 이슈가 한창인 요즘, 과연 돈나무의 현재 동향은 어떨까요? 안타깝게도 현재 캐시우드의 수익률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부터 이십사 퍼센트 하락, 이천이십이 년 또 하락을 하며 끔찍한 출발 중입니다. 최근 금리 상승이 성장주에 치명타를 입히고 있기 때문인데요.
아크 측이 집중적으로 투자한 혁신 기업들은 상당수가 아직은 적자로 테슬라 이외의 상위 투자 종목인 텔라닥, 로쿠, 크리스퍼 테라퓨틱스 등이 대표적입니다. 금리가 오르면 비즈니스 모델이 실적으로 확인되지 않은 성장주에 대한 valuation이 하락할 수 있어 아크의 종목 쏠림에 대한 우려가 큰 상황이죠. 아크 이티에프를 보유한 백육십삼 개의 기업 중 아크의 지분율이 십 퍼센트를 넘는 기업들이 무려 스물일곱 곳으로 대부분 중소형 종목이기에 투자자들이 자금을 빼면 캐시우드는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주식을 팔아넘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수익률 하락은 펀드 환매로 이어지며 추가 하락의 악순환이 벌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큽니다.
내 돈 내놔!
High risk high return 방식의 캐시우드의 전략, 수익을 얻을 땐 좋지만 떨어지기 시작하면 끝없는 떡락길이기 때문에 시장에선 그녀를 향한 부정적 의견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돈나무에서 마귀 할멈으로 전락하고 있는 캐시우드. 그녀는 금리 상승에도 불구하고 성장주의 여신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는 입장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그동안 자신이 개발에 투자해온 기업들은 파괴적인 혁신 기업들로 금리 인상에 무너지지 않는다는 주장입니다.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강세장이 다른 업종들로 확대될 때 장기적인 전략에 오히려 도움이 된다. 이러한 움직임은 우리 펀드에 있어 장기적 이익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며 낙관론을 펼쳤습니다. 이어 최근 우리의 수익률 하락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다며 오히려 하락세를 이용하는 중이다 라고 자신감 넘치는 면모를 보였습니다. 아크 이노베이션 이티에프는 지난 이월 초 이 주 동안 메타버스 게임 플랫폼인 로블록스, 모바일 결제업체 블록, 온라인 주식거래 플랫폼 로빈후드 등 고성장주를 사억 달러, 한화 약 사천칠백구십팔억 원 이상 매수했습니다. 하지만 모두 지난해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인 이후 올해 들어 육 주 동안 최소 이십오 퍼센트 이상 급락한 종목들이죠. 이를 통해 캐시우드는 세상을 바꿀 잠재력을 가진 혁신기업에만 투자한다는 기조를 유지한 셈입니다. 과연 캐시우드는 떡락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아크가 현재 진행 중인 투자가 성공적으로 끝나 제이의 테슬라가 될 것인지 아니면 금리 인상으로 인한 압박에 성장률이 꺾여 실패로 끝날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과거에 집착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 신은 우리가 새로운 창조를 향해 나아가는 것을 원한다. 밤늦게 보는 궁금한 이야기 캐시우드 편이 유익하셨다면 잠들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